2020 2학기 중간고사 중동고 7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수평면에 정지해 있던 질량 2kg인 물체에 정지야 정지, 처음 운동량 없습니다. 거기에 수평면으로 힘 F가 작용하는 순간의 모습. 여기 요거는 뭐냐? 처음에 정지였는데 힘을 이렇게 사용했대. 그죠? 힘이 작용했대. 그죠? 됐어. 나는 가에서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속도를 시간에 따라. 한번 정리할까? 얘 질량 얼마? 2kg. 얘는 지금 정지. 속도 없어요. 힘을 준 거야. 그럼 변하겠죠? 변할 거야. 그죠? 자, 변할 때 0초부터 1, 2초까지 이렇게 속도가 변해가는 거야. 점점 빨라지다가 나중에 일정해지는 거죠. 되겠죠? 힘을 줘서 변한 거지. 그죠? 됐어? 괜찮지? 갑시다. 자, 기억번에 0부터 1초까지 충격량 크기. 자, 충격이 물어봤네요. 이건 뭐니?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요? 그 정적하기 공식이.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자, 처음 운동량 얼마? 0, 정지. 나중 운동량 1초까지. 처음, 나중. 1초의 속도 얼마? 4네. 그죠? 처음이니까 운동량 변하는 거 하면 총량이죠? 어떻게 변한 거니? 질량 2kg죠? 2 곱하기 4에서 8 변했네. 8 변했네. 그죠? 기억 맞고요. 자, 이번에 0.5초일 때 물체가 님 F는 4냐고? 자, 0.5초 보세요. 0.5초. 0.5초 여기야. 됐죠? 자, 기울기 일정하니까 이거 속도 얼마겠니? 2겠네요. 됐어? 됐죠? 그럼 봅시다. 자, 처음 운동량이 0이었는데 충격을 준 거죠? FT만큼, 그죠? 0.5초의 T만큼, FT만큼 충격을 준 거지. 자, 그랬더니 나중 운동량이 질량 2kg짜리가 2 됐네. 그죠? 2 곱하기 2 해야겠죠. 그죠? 나중에 4 됐네. 됐어? 즉 0.5t는 4가 맞네요. T는 얼마? 8, 8. 8이죠? 틀렸어요. 그죠? 되겠지? 디귿번 1초부터까지의 거리. 자, 고민하지 마시다. 자, 무슨 그래프? VT 그래프. 자, 그래서 기울기는 가속도였고, 우리 기억나? 그죠? 그 다음에 면적은요, 뭐였지? 면적은 거리였죠. 그죠? 거리. 됐어? 거리. 1, 2초 거리. 면적. 그죠? 1 곱하기 4다. 얼마니? 4m. 그죠? 4m. 틀렸죠? 될까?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중동고 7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